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Mokibo 대표 고은혜입니다. 저는 어, 주식회사 Mokibo 대표 합 이전에 엘지전자에서 특허센터에서 십여 년 근무를 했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근무를 했습니다. 어, 엔지니어 출신으로 이제 특허 부서에서 이제 특허 출원부터 소송 licensing, 표제 특허까지 이제 경험을 하면서 아, 제조업에서 제조업이 갖고 있는 특허의 강점, 필요성, 그리고 가장 강한 그 특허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랫동안 이제 경험할 수 있었고, 지금 준비한 내용도 어, 기본적인 특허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만든 자료입니다. 특허는 깊이 들어가면 어렵지만 어, 발명자의 입장에서 특허를 바라보면 그렇게 복잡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어, 특허라는 것 뜻은 특별히 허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처음에 이제 특허법을 만들 때 어, 특허할 권리를 너한테 줄게. 어, 너가 우선순위 갖고 다른 사람들이 이 특허를 더 많이 확장하고 기술을 발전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게 이제 특허법이 발전하게 된 그런 배경입니다. 어, 특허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특허의 심장부는 어, 청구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클레임이라고 하죠. 특허의 뭐 서지사부터 뭐 설명, 도면 다양하게 설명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도구는 그 마지막 부분에 있는 청구항입니다. 이 청구항, 이, 이 청구항에 있는 요 내용들에 대해서 내가 내 권리를 갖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심사관한테 제출을 하는 거죠. 그러면 심사관은 그 청구항을 기반으로 어, 일단 설명에 자세히 지지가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청구항의 권리 범위가 이미 다른 곳에서 다른 사업 분야에서 어, 이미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신규한 건지 진보한 건지, 더 사업상으로 어, 사용이 가능한 건지 크게 세 가지를 보고 심사를 하게 됩니다. 어, 심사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어, 보통 특허의 청구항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어, 흔들 의자를 발명을 하면서 어, 나는 이 흔들 의자가 너무 편한 것 같아서 발명하면서 변리사님께서 청구항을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뭐 이 흔들 의자는 크게 다섯 가지 구성 요소, element로 갖고 있고, 다섯 가지 element는 평판이 있고 등받이가 있고 다리가 있고 팔걸이가 있고 곡선형 받침대가 있는 요게 나의 발명입니다 라고 하면서 어, 심사관한테 어, 특허 제출을 하죠. 이사 심사관께서는 이거를 보고서 어, 이 세상에 요 다섯 가지로 구성된 제품이나 기술이 있는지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아, 이런 의자가 없었던 시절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땅바닥에서 일을 했었어요. 어, 딱딱하죠, 그죠? 그럴 때 어떤 발명가가 어, 이런 평판이 있으면 어디서든 편하게 엉덩이 안 아프게 일할 수 있겠다, 너무 좋은 발명을 했고 이거를 심사관께 제출을 했어요. 그럼 심사관을 갔을 때 이 평판 때문에 사람들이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 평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면 심사관은 평판은 새로운 발명이야 하면서 이 사람한테 이 특허 권리 범위를 줍니다. 이 평판을 쓰는 사람들은 앞으로 너하고 얘기를 해야 돼. 이렇게 주는 거. 그리고 나서 일 년 뒤에 어떤 사람이 이 평판 위에서 어, 일을 하다가 자꾸 허리가 아픈 거죠. 그래가지고 평판 뒤에다가 등 받침대를 받치니까 훨씬 더 편한 거예요, 허리가. 그래가지고 옆에 뭐 이걸 팔기 시작하니까 이거 판매한 사람들이 어, 매출이 돈을 줄기 시작하고 이게 더 불티나게 판매를 하고 있, 겠죠. 하지만 이 사람은 이 평판이라는 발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발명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이 사람이 평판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너의 구성요소는 평판과 등받이 이 두 개가 다 있어야만 특허를 줄 거야 하고 심사관가 평판 이미 일 년 전에 발명됐으니까 너는 특허를 받을 수 없어 했던 거죠. 그랬더니 어, 이 발명자랑 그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 우리는 이 등 뒷받침대에 있어서도 진보한 겁니다 라고 심사관한테 설득을 한 거죠. 심사관이 평판과 등받이를 다 있는 게 이 세상에 있나 찾아보니까 없어요. 아, 그래, 이거는 새로운 발명이야 라고 어, 특허를 허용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점점 매출이 줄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 평판만으로도 권리를 청구할 수 있어요. 여기에는 평판과 의자 그 등받침대가 있지만 평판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로열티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록 본인의 매출이 줄었지만 이 사람이 주는 로열티 때문에 본인의 어, 수익화가 될 수 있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그 뒤에 앉아서 쭈그리는 게 힘들어서 다리를 만들었어요. 이 사람은 다리가 없이 이렇게 평판과 등받이로 출원을 했더니 심사관이 이것 때문에 거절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 발명자는 뭐가 다르지? 우리 거는 뭐가 더 진보하고 새롭지를 파악해보니 아, 우리는 다리가 있잖아. 그 다리를 다 더한 거. 이게 청구항 하나에 구성된 세 개의 element인 거죠. 이렇게 심사관은 이런 식으로 특허를 쓰는 겁니다. 이미 다 사람들이 특허를 내서 난 더 이상 특허를 낼 수 없어가 아니라 이미 사람들이 특허를 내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특허 combination이 가능해지고 좀 더 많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온 기술도 더 깊이 보면 볼수록 아이디어는 더 많아지고 특허는 더 많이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 이런 식으로 점점 의자가 발전해서 오늘날에 어, 가장 진보한, 가장 복잡한 이런 다섯 가지 청구항이 있는 다섯 가지 element가 있는 청구항 하나를 일항을 등록받은 사람이 얘를 어, 판매를 하면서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한테 다 로열티를 줘야 됩니다. 왜냐면 그 사람 때문에 이 사람들 매출이 줄었기 때문인 거죠. 그게 특허가 돌아가는 기본 어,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청구항의 예시예요. 어, 청구항 일 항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네 개의 element가 있는 청구항 일 항도 독립항이라고 부릅니다. 얘 혼자서 어, 권리를 갖고 있다는 뜻이죠. 청구항 이 항은 일 항에 있어서 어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종속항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일 항에 하나를 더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말에 일 항에 있어서 요 한 줄은 요 위에 있는 요 다섯 줄을 그대로 카피해서 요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구항 이 항은 일 항보다 더 좁은 청구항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제 청구항의 독립항만 먼저 보시면 돼요. 내가 갖고 있는 독립항에 네 개의 element 모두를 갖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 내 특허의 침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걔가 갖고 있는 특허가 이 특허예요. 이 특허인데 옆집에 어떤 새로운 거 사업가께서 이 제품을 만들면서 광고를 많이 더 많이 팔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매출이 뚝 떨어졌는데 너무 속이 아파서 저는 이거를 만들고 있는 대표님께 가서 클레임을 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딱 쭉 구성요소 완비의 법칙에 의하면 제가 갖고 있는 이 네 개의 element 모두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laughs> 그 제품이나 서비스에 모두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평판 어, 있는 것 같아요. 등받이도 있는 것 같고 다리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 청구항 일 항에 마지막 키 대부분 맨 끝에 거가 가장 좁은 권리 범위를 갖고 있습니다. 팔걸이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는 두 개의 팔걸이가 없잖아요. 그럼 저는 이분한테 어, 소송이나 클레임이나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는 겁니다. 저의 청구 범위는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거죠. 근데 다시 또 다른 요쪽에서 이 이런 제품을 만들면서 불특이 팔면 되게 팍 줄었어요. 저희는 이 회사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클레임을 할 수 있을까요? 저희 제품과 다르게 생겼고 더 편리한 것 같기도 하고 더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사용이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더 발전한 것 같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제품에 있는 element A, B, C, D 네 개가 이 안에 다 있으면 끝이에요. 침해. 그래서 평판도 있고 등받이 네 개, 팔걸이, 위에 팔걸이까지 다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가서 사장님, 저희 특허를 침해하셨으니까 라이센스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 다시 이 사장님 입장이요. 소송은 이렇게 돌아옵니다. 이 사장님 사장이 어 그러네, 바로 로열티 얼마예요? 뭐 돈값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소송을 받은 분께 가면 아니야, 우리는 비침해야 하고 노력을 해야겠죠. 로열티 주기 싫으면. 그럴 때 좀 어떤 식으로 어, 주장을 하냐면 청구항 완비의 법칙에서 이 청구항 A, B, C 중에, 중에 어느 한 부위, 토시 하나라고 조사 하나라고 우리한테 없어를 주장하는 끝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보통 어떻게 하냐면 어, 평판이 있다 했는데 평판 아니잖아. 이거는 움푹 들어간 판이야 라고 싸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 판사가 아니면 평판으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움푹 엉덩이 자국이 있으면 걔 평판이 아니다라고 할지, 만약에 후자의 손을 들어준다면 얘를 비침한 판단이 나는 거. 그리고 우린 등바 등 아니야, 그냥 이건 데코레이션이야 뭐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죠. 좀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마지막에 뭐 네 개의 다리가 있다. 너희는 네 개의 다리가, 우리는 이거 다리 아니거든. 이게 우리 이 받침대 보기에는 엉덩 그 평판과 이 받침대를 연결하는 그냥 연결도구야. 다리가 아니 뭐 이렇게 말은 좀 안 되지만 그런 식으로 소송은 어, 이 특허에 있는 어느 한 단어 하나가 우리랑 다르다. 이거를 싸워내는 그 논리를 만들고 그 근거를 만들고 하는 것이 이제 소송의 기본 구조라고 생각하십니다. 이 특허를 받을 때 심사가 여러 번 얘기를 합니다. 거절이 나오면 또 의견 보정 제출하잖아요. 그 중에 심사관이 어, 등받이에 내가 그런 줄 알고 등록을 했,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표님은 과거에 이 특허가 등록받은 히스토리를 막 보다가 아니 너 심사관 때 등받이는 포송포송하자며, 우리는 안 포송포송하거든 하면서 소송 이겨버린 그런 경우도 실제로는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무조건 다 침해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놀랄 필요가 없는 데 방어할 수 있는 논리가 있는지, 그래서 상대방의 특허에 약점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차근차근 찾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어, 특허에 대한 기본 이해는 끝나셨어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수- 사업을 하시고 어, 등록받은 특허가 있으실 거잖아요. 그럼 특허, 등록한 특허의 청구항 일 항을 보십시오. 청구항 일 항은 뭐 십팔 항, 십일 항 이런 데 또 종류성 또 있을 수 있는데 한두 개 보통 있으면 그 청구항 하나만 보고 내 특허의 청구항에 있는 모든 어, 문장 하나하나 정말 하나하나 세세하게 봤을 때 이게 내가 만들고 있는 제품에 다 있는가를 먼저 보세요. 어, 키보드에 가입 맨 마지막에 키보드는 빨간색이야, 뭐 이런 노란색이야, 이런 limitation이 걸려 있을 수 있어요. 특허 사무소에서 등록을 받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거를 넣어버려요. 대표님은 그걸 청구항을 모른다고 하면 내 제품이 등록받은지 착각하세요. 근데 실제로 청구항을 보면 이 키보드는 노란색이다라고 써있거든요. 노란색이 아닌 모든 키보드는 비첨, 비침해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청구항이 어디까지 등록이 됐는지를 분명히 아셔야 하고, 대부분은 맨 마지막 줄이 내 제품과 다르거나 맨 마지막 줄이 상대방 제품에 없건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청구 범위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안 되시 아셔야 돼요. 이렇게 할게요.